아 진짜 정민 누님뿐만이 아니라 우리 둘리 형님, 직스 형님, 카타리나 누님, 다렌 형님, 아, 너무 감사드리고 드디어 아메리카티비 엑셀 레이블인 호영 레이블 탄생했습니다. 큰 절부터 먼저 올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준비한 만큼 우리 누님 형님들 절대 실망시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정민 누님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호영 힘내라고. 아, 네, 우리 정민 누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메리카티비의 초신성 백자, 자, up! 백자 up! 백자 up! 깜짝 놀란 게 백자 너 진짜 나왔어?
수석으로 졸업했습니다.
아니 근데 존나 웃기게 너 그럼 방송 왜 하는 거야?
저 재미로, 네, 재밌어가지고.
재미로? 봐봐 이 새끼 존나 기반이라니까 형들. 이거 목걸이 뭐야 오늘?
한정판 다미안인데, 네,
다미안이 후드 에디션이야? 아 존나 예쁜데 백자 앞으로 가서 타이트 한번 자랑 한번 해줘. 후드 에디션.
3억짜리입니다. 3억짜리.
네, 3억짜리고 평소에 컨텐츠 뭘로 하는 거야?
저 보라요.
아 보이는 라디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백자 풍력 혹시 120만 개?
120만 개요. 네.
백자. <laughs> 네, 좋습니다. 자, 근데 백자 그러니까 이름이 존나 야한 것 같은데 백자 뜻이 뭐야 대체?
아, 백자 뜻은
잠깐만 미나 누님 너무 감사합니다.
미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백자 up! 백자 up! 미나 up! 백자 up! 미나 up! 백자 up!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이 친구는 진짜 예상 아무도 못했을 거야. 진짜 아메리카티비의 푸바오죠. 꾸기 입장! 꾸기야 꾸기 꾸기!
누구야?
꾸기야 꾸기 꾸기! 꾸기야 꾸기 꾸기! 꾸기야 꾸기야!
누구야?
꾸기야, 꾸기야, 꾸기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bj 꾸욱입니다.
잠깐만, 근데 원래 꾸기가 원래 다른 레이블에 있었잖아.
얘기해도 돼요?
아, 어차피 애들 다 아는데 뭐.
한우상사에 있었어가지고, 예.
한우상사 다들 알잖아. 존나 대기업인 거 진짜 존나 어렵게 모셔왔다니까. 꾸기 평소에 컨텐츠 뭐해?
그냥 얼굴 믿고 하는 거지, 나는.
아, 얼방. 풍력이 보통 몇 개야?
1200만 개, 뭐 일주일 기준으로.
아, 근데 꾸기 오늘 뭐 회장님들 다 출장 가셔서 왜 회장님 왜 이렇게 없지?
내가 봤을 때 지금 캠이 내 얼굴을 못 담아서 지금 풍이 안 터지는 것 같거든. 가운데 센터캠 타이트 한 번만 줄 수 있어요?
성민아, 꾸기 타이트 한번 주라. 야, 원래 이때쯤에 꾸기 터져야 되는데, 잠깐 꾸기, 야, 꾸기 오늘 모공 왜 이렇게 좁아?
아, 안녕하세요.
야, 꾸기, 잠깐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꾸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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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기야.
뚜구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솔린 누나!
아, 가솔린 누나!
네, 감사합니다.
이 버퍼 해결 좀 할 수 있어? 네, 잠시만요.
이게 우리가 사실 오픈이다 보니까 많이 미흡한 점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
아, 근데 나는 오픈방 치고는 되게 만족스럽긴 해, 지금까지.
근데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좀 호영이한테 실망한 게 백자가 왜, 네, 어떤 가능성이요?
아, 백자가 나 얘한테 가능성을 봤어. 너는 이미 탑에 올라왔지만 얘는 이제 탑이 될 사람이야, 내가 봤을 때.
명문대면 그냥 엑셀이나 하지 왜 엑셀 방송에 왔는지 모르겠어 난.
초면이잖아요, 오늘.
네.
꾸엉님이 뭐 풍이 잘 터지는 걸 알겠습니다.
말도 제대로 못하는데 굳이.
근데 저도 저만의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입냄새 나는 게 조금만 자제해주세요.
잠깐만, 우리 팀이잖아, 얘들아.
아, 그래요?
얘들아 팀이니까 우리 사이좋게 지내야 돼, 알겠지?
솔직히 말해서 난 지금 대표님도 살짝 실망스러운 게 오늘 풍력이
아니, 원래 우리 누님들이 지금 저녁에 퇴근하셔가지고.
누님들이 아니라 이모님들 아닌가요? 아, <laughs> 왠지.
오.
야, 꾸기 선 넘네.
아,
감사합니다.
슈드리!
진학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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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학배.
호영이 기죽지 말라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호영 레이블에 함께하게 된 우리 꾸기랑 백태 소개 다 끝났고,
네.
백태 말고 백장.
백자, 백태요.
백대요, 백대요.
일단 우리 백태부터 우리 호영 레이블에 임하는 각오 한번.
저희 레이블이 1등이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잘 지켜봐 주세요, 형님 누나들.
끝이야?
근데 확실히 그 백태는 오디오를 못 채우니까 한 명 더 필요할 것 같긴 해요.
네.
그럴 때는 그냥 혀 클리너 가져와서 뒤에서 혀라도 닦아, 알겠지?
그래도 우리가 같이 우리 호영 레이블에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는 진짜 최고의 정점을 찍어야 되지 않을까.
네.
엑셀 방송이 이제 많은 자리가 아직 남았는데 사실 많은 분들 기대해 주시고 앞으로도 정말 멋있는 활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형님, 누님들 그리고 회장님들께 대하여 경례 한번 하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회장님들께 대하여 받들어 풍! 별! 풍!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테스트 메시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